야, 내가 이겼지? 자, 때린다.
크크, 이번엔 내 차례네.
야, 뒤질래? 왜 이렇게 세게 때리냐?
뭐래, 니도 세게 때렸거든.
뭐? 아, 개빡치네. 야, 한판 뜰래?
뜨자고 하면 누가 쫄 줄 아나. 크크.
야, 그만해.
뭐 그런 거 갖고 싸우냐. 이제 그만해.
참견하지 말고
저리 꺼져.
뭐 임마? 너네 뭐라 그랬냐? 둘 다 뒤질래?
하, 개판이네.
그렇지. 그냥 얼굴을 조져버려.
야, 뭐해, 일어나. 그냥 낭심을 차버려.
야, 그건 좀.
크크야, 누가 이길지 내기할래? 난 이팁 크크.
오, 그러면 난 에팁. 뭐 걸래?
매점 콜?
콜.
야, 저러다가 진짜 누구 하나 엄청 크게 다치는 거 아니냐? 내가 다 무섭다야.
그러게, 누가 좀 말려줬으면 좋겠는데. NTJ야, 좀 말려봐.
내가 쟤네 뺨 때리기 장난칠 때부터 저럴 줄 알았다. 크크.
그니까 크크크. 근데 뭔가 싸우는 게 허접하냐?
그러게 크크. 멀리서 누가 보면 춤추는 줄 알겠다. 크크크크.
인정 크크크크크.
선생님, 지금 교실에서 이팁이랑 에팁 싸워요.
아씨, 책 읽는데 겁나 시끄럽네. 싸우려면 아예 밖에서 싸우던가.
에휴, 한심한 놈들. 저러다 금방 말겠지 뭐.